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교육뉴스의 엠씨 창희.
엠씨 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잘 지냈습니다. 뭐 여름방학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번 여름방학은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학생들에게나 또 학부모에게나 야, 힘든 방학이었고요. 또 방역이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소연 씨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여름방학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아니, 한숨이 또 먼저 나오네요. <laughs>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긴 여름방학은 올해까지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예, 애착을 듬뿍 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야, 역시 뭐 교육뉴스 진행하시다 보니 뭐 어려운 단어 쓰시네요.
네.
애착. 예, 저도 뭐 교육뉴스 진행하니까 저는 뭐 음악적으로 예, 지냈습니다.
네. 오! 어떻게요?
예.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뭐 편안한 집 아니겠습니까? 뭐 예, 홈캉스였어요.
그렇습니다.
그냥 홈캉스.
<laughs> 오늘 교육뉴스 정책 읽기에선 통합 방과 후 학교 확대에 대해 알아보고요. 정책 소개로 월화 책.여행 프로그램, 그리고 기후위기 대응 청소년 환경 리더 양성 소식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장 소식에서는 올리브 특별전을 다녀왔습니다.
네, 특별전 하니까 저도 팔월 교육뉴스 한번 특별하게 달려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팔월 교육뉴스 힘차게 달려봅시다!
달려!
창희가 준비한 첫 번째 코너 정책 읽기 시간입니다. 통합방과후 학교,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샅샅이 낱낱이 파헤쳐줄 김영미 장학사님 모셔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 방과후 학교 하면요, 정규 교육과정 이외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는 뭐 교육체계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통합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야, 통합 방과후 학교, 아 이건 뭔가요?
아, 네. 어, 통합방과학교는 학교에서 개설이 어려운 프로그램을 지역 유관기관이나 대학 자원을 활용해서 어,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학교 밖 방과 학교를 말하는데요. 어, 학생에게 체험 중심의 배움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미래 핵심 역량을 함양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자, 통합 방과후 학교 이 운영하는 기관들도 꽤 많이 있습니까?
아, 네. 그 통합방과학교는 시교육청이 꼼꼼하게 검토 과정을 거친 후에 조건이 이렇게 잘 부합되는 기관하고 협약을 체결해서 어, 이루어지는데요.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전국 최초로 통합방과학교를 개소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 초등 열두 개 기관, 중등 여덟 개 기관, 총 스무 개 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보다 좀 프로그램의 어떤 뭐 폭이 넓어진다, 뭐 이런 좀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어떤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까?
아, 네. 그 통합방과학교에서는 어, 학교에서 개설이 어려운 프로그램 중심으로 어, 지역사회 여건, 그다음에 시대 변화, 학생들의 요구를 반영한 다양한 방과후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초등 대상으로는 문예체 중심 프로그램으로, 어, 중등 대상으로는 진로 적성 및 창의융합, 어, 메이커 관련 프로그램 중심으로 운영 중인데요. 현재 초등 백이십육 교와 통합방과학교 어, 운영기관과 협약을 체결해서 운영 중이고, 어, 중학교는 전체 중학교가 대상입니다. 아, 참여 희망 학생은 통합방과학교 홈페이지나, 어, 전화로 프로그램을 신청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연령별로 알찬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이 통합방과후학교 그렇다면 이렇게 운영된다, 한 말씀 해주시자면요.
아, 네, 통합방과학교는 수익자 부담으로 운영되고 있고 자유수강권 지원 대상 학생들에게는 수강료도 어, 지원 가능합니다. 아, 교육청과 학교에서는 어, 셔틀 차량 운행 등 안전관리 경비를 지원하고 있고요. <laughs> 네, 모니터링과 컨설팅을 통한 어, 프로그램 질 제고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뭐 박수 한번 쳐야 됩니다. 예, 이 뭐 교육에 대해서 아낌없는 지원, 아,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도 희소식이고요. 뭐 학부모님 입장에서도 뭐 이렇게 좀 들어드릴 수가 있으니까 좋은 거고요. 예, 우리 학생들은 열심히 또 공부하면 되는 거고요. 빨리 신청하셔야겠습니다. 뭐 홈페이지 그리고 유선. 아야, 지금 벌써 신청하시는데요. 야, 대놓고 뽑아 뽑아 시간입니다.
뽑아 뽑아 시간.
자, 한번 뽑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떨리는데요.
아, <laughs> 어, 네, 제일 첫 번째 장을 뽑으셨는데 만약에 오 초가 나오면 아, 이걸 이거 어떻게 하죠?
<laughs> 네.
오! 야, 딱 적당한 시간 같습니다. 십 초 나왔습니다. 시작합니다.
지역사회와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학교 밖 방과학교입니다. 아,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자, 단위 학교에서 개설하기 어려운 양질의 프로그램을 지역사회 교육 인프라를 활용하는 통합방과후학교, 여러분 많은 관심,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주신 김영미 장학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부산교육뉴스 두 번째 코너 정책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장에 뜻있는 선생님들이 유치원생과 초등 일, 이학년 학생들에게 재밌는 책 내용을 들려주는 부산 꿈샘과 함께하는 월화 책.여행 운영 소식입니다. 책.여행은 책으로 여는 행복한 세상의 줄임말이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심리 정서를 지원하는 한편 올바른 독서 습관 형성과 독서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했다고 합니다. 매주 월화 저녁 일곱 시부터 부산시교육청 유튜브 채널을 활용해 총 마흔여섯 편의 옛날 얘기와 동화를 들려주는데요. 어떻게 운영되는지 잠깐 보실까요?
옛날 옛날에 다람쥐 세 마리가 숲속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학생들의 문해력과 상상력, 그리고 창의력을 키워줄 월화 책.여.행 프로그램 클릭 잊지 마세요. 부산시교육청이 지역 청소년 환경 전문가 양성을 위한 제일 기 부산청소년 환경위원회를 조직하여 운영 중입니다. 부산 지역 중고등학생 열여섯 명의 환경 리더가 속한 이 위원회에선 학교 현장의 생태환경 교육 정책을 개발하고 시행하는 한편 지역 환경보전 활동 전도사로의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지역 환경 전문단체와 함께 정책 개발을 위한 설문조사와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홍보 포스터 제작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관내 고등학생 일, 이 학년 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제삼 회 청소년 그린 리더십 캠프를 개최하여 지속가능한 미래사회 세대의 그린 리더십과 친환경적 가치관을 양성할 계획인데요. 지역 환경지킴이 청소년 환경운동가들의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은 발로 뛰는 현장 소식입니다. 우리 창희 씨 이번에는 어떤 곳을 또 열심히 뛰어다녀오셨나요?
네, 아무래도 뭐 코로나 때문에 건강한 미래의 삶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졌는데, 그래서 좀 삶에 대한 아주 특별한 곳을 다녀왔습니다.
오, 교육뉴스에서 미래 삼까지 또 번져나가네요. 아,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니 뭐 미래의 삶에 대해서 전혀 생각 안 하셨기 때문에 지금 깜짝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좀 미래의 삶에 대해서 좀 연구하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그 특별한 곳, 자 지금 한번 가봐야죠.
그래야죠.
함께 가보시죠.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초량동의 부산과학체험관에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과학체험관! 야, 그럼 과학체험해야죠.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올리브, 인간의 삶, 탄생부터 백 세까지. 아, 벌써 건강한 느낌이 팍팍 드는 것 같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올리브, 인간의 삶, 탄생부터 백 세까지 쭉 살아갈 지금 두 명이 만났습니다.
올리브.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특별 전시관을 이렇게 개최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아무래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 다들 건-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면서 탄생, 성장, 노화까지를 과학 관점에서 풀어낸 전시회입니다.
과학 관점.
과학적으로.
이야, 과학적으로 그럼 제가 한번 둘러봐도 되겠습니까?
<laughs> 아, 예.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올리브 하면서 가시죠.
네. 오.
올리브! <laughs> 아, 여기가 연구사님은 이렇게 얼굴이 통통하진 않는데 얼굴형을 지금 바로 저를 따라왔네요.
아, 네. 네.
몸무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야.
뼈를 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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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쭈. 나이스. 나이스. 나이가 들어도 살이 많이 쪘네. <laughs>
그래도 인자해 보이십니다.
아, 특별전만 보기에는 또 너무 아쉽거든요. 구석구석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저기 누군가 계신데? 필요했던 장소에 딱 그 자리에 계신 것 같아가지고요.
네.
아니 뭐 이거 연출한 건가요? 부산과학체험관에서 가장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체험함으로써 과학의 원리를 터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백 개가 넘는 체험 전시물 전체를 관람객들께서 직접 작동해 보시고 만져볼 수 있는 곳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생생한 과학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백 개가 넘는 체험시설, 야 이거 다 체험하면 좋겠지만 어, 또 저는 그 가장 인기 있는 체험시설을 먼저 한번 체험해보고 싶거든요.
네. 네. 네.
혹시 어떤 체험시설이 가장 인기 있습니까?
그 워낙 인기 있는 체험 전시물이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야, 이거 괜찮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잠깐. 와, 이거 뭐야? 어디야? 어, 이거 가볍네, 제 몸무게. 잘 모르는 분들도 이제 과학에 대해서 좀 어! 어, 뭐야? 어, 번개! 어, 뭐야? 오, 오! 아니, 번개가 쳤습니다.
네, 많이 놀라셨죠?
예. 아, 그렇죠. 해설사님 계시니까 체험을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나 또 부산과학체험관 우리 학생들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네.
분명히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체험물을 직접 작동시켜 보면서 과학 원리를 몸으로 깨우치는 게 가장 큰 이유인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저 오늘 많이 깨우쳤거든요. 근데 요거는 위험하다 보니까 직접 해설사님께서 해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긴장돼. 자, 학생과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부산과학체험관, 여러분 많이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어요!
야, 이 부산과학체험관은요, 아이들이랑 가도 참 재밌을 것 같지만 친구들이나 연인들끼리 데이트를 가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부산 시민 모두 모두가 좀 두루두루 이용할 수 있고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네요.
네, 자, 뭐 모두가 다 즐기면 좋겠지만요, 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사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회차별로 인원 제한을 두고 있고요. 이 참가하고 싶은 분들은요, 부산광역시 교육청 통합 예약 포털에다 신청을 하시면 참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전, 네, 관람은 무료라는 거.
네. 어허, 더 늦어지기 전에 저도 아이들 손잡고 무료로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또 부산교육뉴스 또 아쉽게 마무리해야 될 시간입니다.
어, 아우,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지만 또 교육에 대한 또 정보를 알아갈 수 있고 또 교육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교육뉴스 여러분 즐겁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다음 이 시간에는요, 더욱더 다채롭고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